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는 수요 예배를 가정예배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블레셋의 공격을 받은 이스라엘의 군대가 얼마나 열악한 상태에 있었는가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상비군은 다 합쳐 삼천 명에 불과했습니다. 반면에 블레셋 군대는 병거가 삼만, 마병이 육천, 군인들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무수히 많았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싸우기도 전에 사기가 떨어져서 숨기에, 숨기에 급급했고 아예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도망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삼천 명의 군사 중 팔십 퍼센트인 이천사백 명이 도망치고 이십 퍼센트인 육백 명만 겨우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믿음과 용기를 가진 요나단이 블레셋 진영으로 건너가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승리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블레셋 진영으로 건너간 요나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사울은 막강한 블레셋 군대에 감히 대항하지 못하고 석류나무 아래 머물러 있었습니다. 지도자가 숨어버리니 나머지 백성은 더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 저들은 싸워보기도 전에 막강한 블레셋 군대를 보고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암몬 족속을 물리쳤던 그 용기는 어느 틈엔가 다 사라져버리고 연약하고 비겁하고 초라한 모습만 남아 있었습니다. 사울이 이렇게 떨게 된 이유는 삼천 명의 군사가 육백 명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블레셋을 대항할 무기를 제대로 갖추지 못하였기 때문도 아닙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사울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담대한 신앙의 소유자인 요나단은 블레셋 군대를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블레셋 사람의 군대가 있는 곳으로 건너갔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요나단의 믿음은 어려움을 당한 이스라엘에게 큰 용기를 주었고 자신의 병기를 든 소년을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막강한 블레셋 군대를 향해서 홀홀 단신으로 나아가는 요나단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담대한 모습입니까? 이와 같이 그 마음에 하나님을 모신 자는 어떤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담대히 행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남극 탐험대에 선장 스카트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영하 오십 도 내지 육십 도의 엄청난 추위 때문에 남극에 같이 갔던 동료 탐험가들이 낙심을 하자 전진하자, 용기를 가지고 전진하자 라고 하며 동료들에게 용기를 불어넣어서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탐험에 성공하는 놀라운 기적을 이루어냈습니다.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신대륙을 향하여 항해할 때 너무나도 힘들어 선원들은 모두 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지구가 둥글다고 또 신대륙이 어떻고 하는 이 콜럼버스의 말을 믿지 못하고 실망하고 낙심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항해하면서 용기 있게 끝까지 밀고 나간 콜럼버스는 마침내 아메리카 신대륙을 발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용기를 가지고 도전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성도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신앙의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아히야란 이름의 제사장이 등장하는데, 아히야란 여호와의 형제 경배자라는 뜻입니다. 그는 엘리 제사장의 증손으로 실로에서 제사장직을 수행하던 자입니다. 사울의 군대가 위협을 받고 있을 때 아히야는 그 군대와 함께 있었으나 사울과 군인들에게 평안을 끼칠 만한 자가 되지 못했습니다. 아히야는 사무엘을 대신할 만한 인물이 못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형식적인 제사장이요 허수아비에 불과해서 백성들에게 어떤 선한 영향력도 발휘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종이 성령 충만받지 못하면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이 될 수 없습니다. 아히야와 같이 형식적인 제사장, 허수아비와 같은 명목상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도 없습니다. 요나단이 블레셋 진영으로 향해 가던 길은 매우 험하였으며 천연적인 요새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 주위에 보세스와 세네, 이 보세스는 미끄럽다는 뜻이고 세네는 가시라는 뜻입니다. 이 보세스와 세네 바위가 둘러 있어서 그곳에 주둔하고 있던 블레셋을 침공한다는 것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주위의 환경이 어렵다 하더라도 개의하지 않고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요나단의 믿음과 승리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요나단이 블레셋에 대해서 할례를 운운한 것은 블레셋이 원수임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대장이 되셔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표시, 즉 할례받은 백성을 도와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이 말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한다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을 확실히 믿는 자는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절대로 낙심하지 않습니다. 요나단은 더 나아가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요나단은 앞으로 자기가 해나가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표징을 구했습니다. 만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오라 하면 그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 것으로 이것이 그들의 표징이 되리라는 것입니다. 과연 요나단의 말이 성취되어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일행을 올라오도록 했습니다. 표징을 얻은 요나단은 용기를 얻고 병기를 든 자와 함께 블레셋 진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담대한 용기입니까? 참된 신앙은 이와 같이 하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그 믿은 바를 실행하는 것입니다. 요나단의 기습으로 블레셋 군대는 서로 자기들끼리 침으로 혼란에 빠졌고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전쟁의 승리의 공은 당연히 요나단의 신앙적인 용기에 기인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배후에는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있었던 것입니다. 십사 절에 반나절같이 땅 안에서 란 말은 한 마리의 소가 한나절에 갈 수 있는 넓이의 땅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요나단과 병기를 든 자가 이만한 넓이에서 처음으로 약 스무 명 정도를 살해한 것은 승리의 발판을 마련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라는 그런 귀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블레셋 군대는 외적인 조건이 나빠서 패한 것이 아닙니다. 외적으로는 비교도 안 되는 많은 숫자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패한 것은 내적인 두려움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십사 장 십오 절에 보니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떨었다는 말이 세 번이나 거듭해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저들 마음속에 큰 두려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까지도 간섭하셔서 당신의 의도하시는 대로 인류의 역사를 이끌어 가십니다. 막강한 군사력을 소유했던 블레셋이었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요나단을 볼 때 전 부대가 떨었습니다. 물론 이것은 요나단을 보고 떤 것이 아니라 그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권능 앞에 떤 것입니다. 우리 서곡의 성도들은 요나단처럼 믿음으로 무장한 믿음의 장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사울의 불신앙에 대해 살펴봅니다. 전쟁에 임할 때 사울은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게 자신의 권위로 하나님의 궤를 옮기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전쟁터에 가지고 나와야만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궤 자체가 무슨 신령한 힘을 발휘하는 것으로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도 이스라엘은 이런 생각을 갖고 싸우다가 블레셋에게 법궤를 빼앗긴 적이 있습니다. 사울은 블레셋 진영 내에서 소란이 더욱 커지자 이번에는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작업을 중단하고 곧바로 진격했습니다. 어려울 것 같을 때에는 법궤를 움직이다가 쉽게 이길 것 같을 때에는 법궤가 필요 없다고 물리치는 이런 사울의 모습 속에서 인본주의적인 신앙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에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하던 히브리 사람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들은 이스라엘 영토 중 블레셋의 점령 지역에 있던 히브리인으로 블레셋 군대에 강제로 징병당했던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들이 블레셋과 함께 진에 들어와서 돌연 사울과 요나단 편에 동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모습을 보며 형제들과 다시 연합한 것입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은 승리자나 다수의 편에 가담하기를 좋아하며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변합니다. 프랑스의 나폴레옹은 끝없는 야망으로 황제의 자리에 올라 전 유럽을 정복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도 결국 동맹군의 세력을 꺾지 못하고 엘바섬으로 귀향을 가게 됩니다. 그가 유배 생활 일 년 만에 엘바섬을 탈출해서 프랑스의 수도 파리를 향해 진격해 들어갔습니다. 그때 파리에서 발행된 모닝 루르지에 실린 머릿기사의 내용이 이러합니다. 오월 구일 악마 유배지에서 탈출.
오월 십이일 코르시카 출신의 식인종 류앙의 상륙. 오월 이십일 나폴레옹 내일 파리 도착. 오월 이십일일 황제 나폴레옹 봉텐블로에 계시다. 오월 이십이일 황제 폐하 어젯밤 궁전에 도착하시다. 단 십삼 일 만에 나폴레옹에 대한 표현이 악마에서 식인종으로 변했다가 나중에는 황제 폐하로 바뀌게 되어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세상의 인심은 권력에 따라다니면서 부단히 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환경에 따라 변하고 시대에 따라 변하는 그런 믿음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때로는 고독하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언제나 진리편에 굳게 서서 죽음을 각오하고 신앙을 지키는 순교적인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